이음트럭입니다. 네, 2.5톤 고상 차량을 가지고 왔는데, 일단 차 소개보다도 차를 우리가 처음에 중고차를 왔을 때 확인해야 되는 부분들을 꼭 짚고 넘어가보자. 두 번째는 당연히 사고 여부죠. 차 출고했을 때 이런 스티커들, 이게 살아있는 여부를 체크해 주셔야 되고요. 자, 스팟 자국. 자, 이렇게 보시면은 내용을 알 수 있겠죠. 이제 캐빈들을 열었을 때 볼트 원래 원치가 맞는지 확인 다 한번 해보시고요. 써 이렇게 돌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보셔야 될 게 이제 냉각수. 방금 시동을 켜서 이렇게 오바이트를 한 건데, 이런 기본적인 가스켓 쪽에 누유가 있는지, 시동을 켜고 이 뚜껑을 열었을 때 여기에 연기가 난다 그러면은 굉장한 심각한 문제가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굉장히 무거운 짐을 실어서 깨져 있는지. 네, 이상 강선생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오늘도 좋은 영상 감사합니다.
네.